안녕하세요. 진리헌터입니다. 오늘도 예, 미분방정식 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다룰 방정식은 바로 어, 선형 이차 미분방정식이 되겠는데, 바로 저번 시간까지는 우리가 우변이 영인 경우를 했었죠. 그 동차 미분방정식, 선형 이차 동차 미분방정식을 했었는데, 어, 우리가 이번 시간부터는 예, 동차 방정식이 아니고 예, 우변이 에프엑스인 경우를 우리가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 선형 이차 미분, 어, 선형 미분, 비동차 미분 방정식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여기서 d는 이제 우리가 예전에 했던 예, 미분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이 대문자 d는 dx분의 d라는 예, 미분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럼 우리가 이렇게 쓴 거, 이 대문자 제곱, d 제곱 플러스 에이원디 플러스 에이투의 y는 d-알원 곱하기 d-알투와이로 쓸 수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에프엑스다. 그리고 우리가 예, 이렇다라고 우리가 어, 하겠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그러면 d-알투의 y를 우리가 d-알투의 y 곱한 걸 우리가 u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d-알원의 어, u를 곱한 건 에프엑스겠죠. 바로 이 미분 방정식의 해는 우리가 우리가 예전에 일 차 미분 방정식의 해를 구할 때 했었죠. 그렇죠? 네. 예전에 제 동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이런 일 차 미분 방정식 우리가 어떻게 푸는지 마우스 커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푸는지 우리가 어, 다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요거 u는 ux는 exponential 알원엑스 곱하기 integral exponential 마이너스 어, 알원엑스 에프엑스를 x랑 적분한 거 플러스 씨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씨원은 상수가 되겠고요. 그렇죠?
증기 배출이 시작됩니다.
네. 그렇죠? 여기서 어, 저 그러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요것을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다. exponential 알원엑스 곱하기 phi x 플러스 씨원. 그때 씨원은 상수고요. phi x는 integral exponential 어, 마이너스 알원엑스의 에프엑스를 곱한, 곱한 것을 적분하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쓸 수 있느냐? d-알투와이는 d-알투와이는 u라고 했으니까 이 u가 바로 이렇게 쓰여지니까 exponential 알원엑스 곱하기 phi x 플러스 씨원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걸 또 풀게 되면 어떻게 되냐? 요걸 또 풀게 되면 y는 어, exponential 알투엑스 곱하기 integral exponential 알원의 마이너스 알투엑스에, 그쵸? 요걸 곱한 게 되겠죠. 여기다 exponential 마이너스 알투엑스를 곱한 게 되겠죠. 그럼 이런 식으로 요걸 적분한 게 되겠죠. 플러스 씨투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씨투는 상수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정리하게 되면은 exponential 알투엑스 곱하기 어, exponential 알원 마이너스 알투엑스의 phi x, 요 phi x를 곱한 것을 어, 적분한 거, phi x는 우리가 이렇게 예, 나타내 우리가 이렇게 이제 나타냈었죠. 이거 적분한 거 플러스 저 우리가 뒷부분, 그러니까 이 뒷부분 적분한 것은 알원 마이너스 알투분의 씨원 곱하기 exponential 알원엑스가 되겠죠. 그쵸? 이렇게 우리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쵸? 요거, 그쵸? Integral exponential 알원 마이너스 알투엑스를 x에 관해서 적분을 하게 되면 알원 마이너스 알투분의 exponential 알원 마이너스 알투엑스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알투엑스 exponential 마이너스 알투엑스는 요것과 곱해서 날아가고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 두 번째 항. 그리고 마지막 항은 씨투 exponential 알투엑스가 된다. 그쵸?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요것을 우리가 complementary solution이라고 우리가 어, 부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부분, 우리가 이 부분을 우리가 아, 우리가 이 부분을 particular integral이다. 우리가 예, 우리가 이렇게 어, 또 부릅니다. 그렇죠? 보충해라고 부르고 이것은 뭐 특별 적분이라고 불러야 되나요? 예. 그러니까 특이 적분, 뭐 특, 아, 특이 적분이란 말을 우리가 있으니까 예, 특별 적분이라고 불러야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네. 하여튼 예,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죠. 우리가 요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요것을 우리가 phi x를 풀어쓰게 되면 어, 우리가 이제 phi x에 관해서 우리가 있죠. 우리가 요것을 일단 어, 살펴볼 건데요. 우리가 특히 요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xponential 요, 요 부분 말고 요 적분 부분만 우리가 따로 쓰는 생각하면 어, 부분 적분에 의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어, 부분 적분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이 함수는 알원 마이너스 알투분의 exponential 알원 마이너스 알투엑스의 phi x 곱한 거 마이너스 알원 마이너스 알투의 알투분의 exponential 알원 마이너스 알투엑스의 어, 요거 phi x를 x에 관해서 미분한 거 그리고 그것에 관해서 그 두 개를 곱한 다음에 적분하면 되겠죠. 자, 그렇죠. 요 phi x를 우리가 요거라고 했으니까 예, 우리가 플러스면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그렇죠? 앞부분은 예, 이렇게 쓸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d 어, phi x를 x에 관해서 우리가 어, 미분을 하게 되면은 그쵸? Exponential 어, 마이너스 알원엑스 에프엑스가 됩니다. 그쵸? 그쵸? 이걸 exponential 마이너스 알원엑스 에프엑스가 되니까 요 뒷부분은 마이너스 알원분의 알투분의 exponential 마이너스 알투엑스 곱하기 fx dx가 됩니다. 그쵸? 요것을 알원 마이너스 알투로 묶게 되면 그쵸? 어, exponential 알원 마이너스 알투엑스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알원엑스 에프엑스를 dx, x에 관해 적분한 거 마이너스 exponential 알투엑스 곱하기 에프엑스를 x에 관해 적분한 거를 뺀 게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exponential 알투엑스를 어, 여기다 곱하게 되면, 저 여기다 곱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우리가 요 값을 알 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알원 마이너스 알투분의 exponential 알원엑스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알원엑스 에프엑스를 적분한 거 x에 관해서 빼기 exponential 알투엑스의 exponential 마이너스 알투엑스의 에프엑스를 곱한 것을 적분한 것을 뺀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리를 하게 되면 우리가 y는 우리가 우리가 y는 이거에 예, 알원 마이너스 알투분의 c의 exponential 알원엑스 플러스 씨투의 exponential 알투엑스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요것과 요걸 더한 게 y니까 y는 어떻게 쓸 수 있느냐? 그 y는 알원 마이너스 알투분의 expo 요 부분, 요 부분이 그대로 오는 거죠. 요 부분, 예. 제가 요 부분에다가 플러스 알원 마이너스 알투분의 씨원 exponential 알원엑스 플러스 씨투 알투 exponential 알투엑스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형태의 방정식일 때, 우리가 이런 형태의 미분 방정식이 있을 때, 우리가 이 보조 방정식에 우리가 해가 알원, 알투로 주어졌을 경우에는 우리가 y를 이 보조 방정식의 어, 보조 방정식의 해로서, 우리 보조 방정식의 해 함수로서 우리가 이렇게 y를 우리가 어, 나타낼 수 있다. 예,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우변이 에프엑스일 경우에 어, 선형 이차 미분방정식의 해를 우리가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예, 이렇게 해서 나타낼 수 있다는 사실 예, 알려드립니다. 예, 우리가 오늘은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네, 우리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네, 관련된 내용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